천백 번 도면입니다. 드디어 천 번대의 마지막 도면이죠. 천백 번 도면인데요. 네, 인셉션 팽이 revolve 이용해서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케치를 revolve를 시켜주기 위해서 중심선으로 만들어 주고요. 높이가 그렇게 높진, 아, 높네요. 백삼십오? 오, 꽤 높네. 네, 요 정도 두고요. 음, 절반을 해주는데, 음, 두 개를 다 써주면 revolve를 할 수 있는 뭔가 나올 것 같, 같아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끝에서부터 이렇게 이 라운드 값이 얼마인지는 모르겠고요. 네, 요런 게 조금씩 애매하긴 하네요. 어디서부터 시작을 하면 좋을까요? 네, 밑에서부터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부터 모르긴 한, 한데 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하고 이거가 얼마인지를 모르겠어요. 네, 이렇게 이게 얼마인지 얼마 네, 되게 작은데 이렇게 두고요. 나중에 셀프 구속이 될 수 있으면 좋겠다 싶네요. 알 삼백이십 어, 육백사십짜리 원을 그리고요. 오, 크다. 그리고 이렇게 두고요. 얘가 이거에 접한다. 네, 두고요. 일단 이렇게 하고요. 이십육에서 자르겠습니다. 이십육. 여기서 여기서 잘라야 돼. 여기와 여기의 거리는 이십육이다. 네, 보조선이고요. 어, 잘라보겠습니다. 가위, 싹둑. 네. 그러면 이렇게 여기까지 잘라졌구나. 네, 이렇게 잘리고 얘도 가위 싹둑. 네, 이렇게 했습니다. 얘는 아까 삼백이십이라고 한 거 다시 넣어줄게요. 혹시 지워졌는지. 아, 지워지진 않았군요. 어딘가에 있나 보네요. 그쵸? 요거 오른쪽으로 돌리고 반지름으로 전환한 다음에 이렇게 넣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이거는 아직 몰라요. 나중에 구속이 되면 좋겠구만. 아이고, 너무 틀어진다. 자, 이 다음에 이백사십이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이제는 여기서부터는 라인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백사십. 네, 이백사십으로 라인으로 했고요. 여기는 아, 삼십이 다음에 이백사십이구나. 자, 삼십이. 네, 이렇게 해서 삼십이 올라간 다음에 이거 어디까지 가냐면, 네, 여기, 여기서 잘리네요. 십 이렇게. 그 다음에 이백사십. 이게 맞나요? <laughs> 지금 하면서 제가 이상하긴 하네. 여기 이백, 여기가, 아, 여기가 D 이백사십. 아이고, 너무 간다. 음, 이게 기준을 안 두고 막 하다 보니까 뭐가 좀 많이 이상해요. 이렇게 하고 알 오백팔. 네, 이렇게 해서 L 이렇게 하고, 잠시만, 약간 이렇게 해서 접한, 접하게. 지금 치수 넣기가 좀 무서워요. <laughs> 이게 치수 넣으면 확 틀어질 것 같아. 음, 알 삼십이, 음, 삼십이. 자, 그리고 여기는 알 팔백팔십 호로 해줄게요. 거의 직선에 가까워요. 팔백팔십 뭐 이러면. 그쵸? 네. 지금 넣어주기는 좀 민망하거나 위험하거나, 그래도 한번 넣어볼까요? 어, 되긴 된다. 이거 D 해서 감마 볼게요. 아, 백사십사 점 팔 이렇게 돼 있네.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연결해주는 방식입니다.
접선 구속하고 음, 이거 끝에서의 경계는 십이다. 잠시만. 알 파이브, 이거는 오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십이 파이. 그리고 중간에 요 팔백팔십 요 거리 해줄게요. 이십 나왔습니다. 요거의 여기 거리 D는 이십. 네, 이렇게 해, 하다 보면 좀 안전하지 않을까? 팔십, 육십팔 나왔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여기까지는 육십팔. 음, 계속 같은 방식으로 해줄게요. 어, 네, 여기 두 개 사이 거리 육. 네, 오백팔 라운드 되어 있는 요거는 육이다. 이것과 이것은 육이다. 네. 어, 밑에가 완전히 다 틀어져 버렸는데? 잠시만. <laughs> 자, 이거 하기 전에 밑에 다른 거 해주고 할게요. 음, 이십육 했었나요? 어, 이십육 했다. 잠시만요. 네, 왜 확 돌아가는지 모르겠네. 이백사십 했나요? 아, 어, 잠시만. 여기는 삼십이가 맞고요. 위에는 이백사십이 맞죠? 요거 이백사십 되나? 이백사십. 어이구. <laughs> 이, 이럴까봐 겁나서. 아, 위에 있는 여기랑 밑에 있는 여기랑 요거의 수직거리 이게 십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 여기는 육입니다. 여기와 여기. 이거 될까요? 육. 어, 됐다 됐다. 네, 됐습니다. 위에가 너무 올라가긴 했는데 되었고요. 어, 백삼십오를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아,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는 백삼십오, 백삼십오 됐을까요? 어, 됐다 됐다. 네, 됐고요. 이제 이제 빠뜨린 거를 하나씩 다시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오 점 사 요거 빠뜨린 것 같아요. 이거랑 이거는 삼십오 점 사 됐어요. 네. 자, 그리고 십육 했고 음, 사십삼을 안 했어요. 여기서 그 다음에 여기까지 이거는 사십삼이다. 네, 됐고요. 네, 삼십이, 오백팔. 이거 오백팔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오백팔. 어, 됐다. 오백팔 되었네요. 자, 육십팔, 이십, 육십팔 했고 이십 했고 십이 했습니다. 여기 다 했고 알 파이브 넣고 팔백팔십 안 넣었던 것 같아요. 어, 팔백팔십. 오! 이거 하니까 뭔가 들어가는데요? 팔백팔십. 아, 위에 것까지는 완전히 완전 구속이 됐네요. 여기까지. 음. 자, 이거 십 점 육 있네요. 그쵸? 여기서 이거는 십 점 육입니다. 오! <laughs> 네, 여기까지 또 완전 구속 됐고요. 여기 부분만 좀 맞추면 되는데, 아, 볼게요. 이 부분이, 어, 이거 튀어나와 있는 거리인데요. 음, 직경이, 자, 이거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돼 있지는 않을 거예요. 그쵸? 그래서 올라가 있어서 얘가 대칭으로 돼 있지 않을까요? 여기 이 위치가 위에 있는 요 라운드 위치가 네, 거의 대칭처럼 보이죠? 그래서 아, 여기 안 들어가 있나? 혹시? 요거 한번 볼게요. 이백사십 들어가 있는지. 아, 요거 안 돼 있구나. 자, 이백사십 하니까 맞네요. 네. 자, 좋습니다. 여기를 해주면 이제 모든 선이 되었기 때문에 여기서 revolve 해주면 끝나는 거죠. 와우. 자, Appearance 빨간색이 예쁘네요. 빨간색 닫기, 렌더링, 네, 배경 바탕색 없애고 요거는 좀 환하게 렌더링을 하면 네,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쁘네요. 자, 스터디 캐드캠 천백 번, 천백 번대 네, 완성됐습니다. 자, 천백 번대 모델링 완성했습니다.